조상굿을 하던 뭐 안 좋은 뭔가 내모는 굿을 하던 그런 상태가 아니라면 신명 테스트를 하는 거는 그냥 헛돈 쓴다고 나는 생각을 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굿당을 잡아서 하루 신내림 테스트 하는 거 괜찮은 건가요?
어, 신내림 테스트만?
네, 맞습니다.
난 그건 반댈세. 신명 테스트를 할 정도면은 영매 체질이고 귀신들한테 많이 시달린다 하는 사람들이 신명 테스트를 많이 하고, 일단 영매 체질인 사람들은 온갖 귀신들을 나한테 있을 수가 있거든. 조상도 있을 수 있고 터에서 터귀신도 있을 수 있고 잡귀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그 상태에서 신명 테스트를 하는 거는 올바르게 내려지지 않는다에 나는 백 퍼센트 걸거든. 영매 체질인 사람들은 신의 집이 있어. 근데 거기에 안 좋은 객기들이 꽉 차 있어. 그리고 이 귀신들이 자기는 나가기 싫고 뭔가 자리 잡으려고 하면 자기가 주장을 할 거란 말이야. 그럼 신이 올 수 있는 자리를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신명 테스트를 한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안 된다가 맞는 거지. 신의 말을 오로지 들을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조상굿을 하던 뭐 안 좋은 뭔가 내모는 굿을 하던 그런 상태가 아니라면 신명 테스트를 하는 거는 그냥 헛돈 쓴다고 나는 생각을 해. 객기들도 자기가 주장하고 나서기 시작하면 점 볼 수 있거든. 와, 점 잘 보고 진짜 정확하다 이럴 수가 있거든. 그걸 캐치를 못하는 제자면은 어떻게 하겠어? 그분을 신으로 모시고 신굿으로 밀고 나갈 수 있어. 정리정돈이 안 된 상태에서 신명 테스트를 한다는 거는 제대로 올바른 신명이 말을 듣기 힘들다고 생각해. 근데 그거 가지고 신당을 차려서 계속 하게 된다면 이게 오래 가지 않아. 그럼 다시 자빠져. 그러면 그 무당은 어떻게 해? 다시 신굿을 하든지 뭔가 다시 시작을 해야 돼. 또 그만한 비용이 들어야 되고 힘든데 더 힘든 상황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정리정돈을 되지 않고선 신명 테스트를 하는 건 굉장히 위험한 일이라고 난 생각을 해. 신이라는 분을 모시기 위해서 내 집을 깨끗하게 만들어 놔야 된다는 게 맞아. 내 할아버지 할머니 그분들을 모셔서 대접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아, 지저분하게 이판사판 공사판 집안 꼴을 이렇게 해놓고서 손님을 대접하는 거나 그러면 뭐라 뭐라고 생각했어. 잔소리만 하고 그냥 에휴 그리고 가버릴 거 아니야. 일반 생활이나 내가 신을 위하는 이 생활이나 별반 다르지 않기 때문에 내 신의 스타일대로라면은 그냥 신명 테스트를 하지 않겠다, 이런 주의지.
신명 테스트를 잘못 받았을 때 신명이 발동이 되는 경우도 있을까요?
음. 신명이 발동되기도 해. 근데 두 가지 부류야. 정확하게 그 신을 모셨느냐 안 모셨느냐에 따른데, 내 새끼가 나랑 소통을 해야 되는데 엉뚱한 귀신하고 소통을 하고 있어. 근데 얘가 캐치를 못해. 그러면 어떤 방법과 수단을 가리지 않고 다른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는 또 뭔가를 어필을 할 거야. 어떤 분들은 제자가 움직이지 못하게 눕혀놓다든지, 이거 아니다, 너 아무것도 하지 마, 이렇게 해서 눕혀놓, 아파서 눕혀놓다든지, 아니면 얘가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금전에 대해서 씨를 말리든지, 중요한 사람하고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해서 사이좋게 지내고 싶은데 그 사람을 잘라내든지, 이런 식으로 뭔가 신에서 어필을 해. 그래서 그거를 다시 바로 잡으려면 정리정돈을 또 해야 되는 거야. 그 신을 모시기 위해서는. 신명이 발동되기도 하겠지만 그 신명이 올바른 발동이 안 된다는 거지. 제자가 올바른 길로 갈 수 있게 발동을 거는 거지.
혹여라도 신테스트를 고민하고 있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말씀이 있으시다면?
신을 받아야 되나? 이런 의심으로 신명 테스트를 하는 거거든. 내가 신을 받아야 되는지 아닌지를 고민할 때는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허주굿을 해. 그러면 거기서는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어. 조상도 극락왕생 해줄 수 있고, 가실 분 보낼 수 있고, 신을 대우해서 이런 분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냥 신명 테스트만 하지 말고 허주굿이라는 걸 해서 빠르게 정리정돈하면서 거기서 테스트를 해도 늦지 않다는 거지. 아, 제자가 맞다. 자기가 느끼기도 그렇고 그 선생이 느끼기도 그러면 그때 가도 늦지 않다는 거지.
네, 참고하시길 바라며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